인사 중국어 알려줘 타이위?
그럼 인사부터 박아야지 말해봐.
아,
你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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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你好
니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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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하. 나보다 나이가 많아도 아
你好你好 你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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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你好.
그럼 존댓말은 없는 거야 타이위?
你好 你好 어르신께 你好.
아
你好 你好 어르신께 你好.
오랜만이야는 뭐야 타이위?
好久不见好久不见好久不见
아 好久不见. 잘 지냈어는 뭐야 타이위?
你过怎么样？你过怎么样？
아,
你过怎么样？你过怎么样？
잘 가는 뭐야 타이위?
再见拜拜再见拜拜再见拜拜再见拜拜。
아, 다음에 보자는 뭐야 타이위?
下次见下次见下次见
아, 下次见. 이건 나도 할만한데 타이위?
그럼 오늘 즐거웠어 뭐야 광팔?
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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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
今天太开心了啊！今天太开心了今天太开心了，今天太开心了。
아, 같이